배우 송중기 씨가 오늘 오전 만기 전역했습니다. 그동안 강원도 고성에서 군복무를 했던 송중기 씨는 수십여 명의 팬들과 취재진 앞에 전역 신고를 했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김유성 기자.
네, 김묘성입니다.
네, 오늘 오전 송중기 씨의 전역 현장 어떤 분위기였는지 현장 소식부터 전해주시죠.
네, 송중기 씨가 이십육 일, 오늘이죠. 오전 여덟 시 강원도 고성군 이십이 사단에서 전역 신고를 하면서 팬들 앞에 다시 섰습니다. 국내는 물론이고 중국과 일본 등 국외에서 온 수십여 명의 팬들이 이른 시간임에도 송중기 씨를 보기 위해 기다렸는데요. 베레모의 전투복 차림의 송중기는 팬들을 향해 거수 경례를 한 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병장 송중기입니다. 라면서 밝은 표정으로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어 이렇게 멀리까지 와주셔서 감사하다며 늦은 나이에 군대에 가서 걱정이 많으셨을 텐데 부모님을 어서 만나고 싶다고 전역 소감을 밝혔습니다. 또 현장에 모인 취재진들과 간단히 시간을 갖는 자리에서 송중기는 대한민국 남자라면 누구나 하는 군 생활인데 제가 특별할 것도 없고 굳이 이야기를 하자면 늦은 나이에 왔다는 것뿐인데 직업이 연예인이라서 관심을 받은 것 같다면서 여러 가지로 걱정이 많았는데 팬들이 보내주는 소포 하나하나가 진짜 큰 힘이 됐다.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린다고 인사를 건넸습니다.
네, 송중기 씨 최전방 부대에서 군 생활을 했는데요. 이 고충이 많았을 텐데 이 화면을 보니까 입대 전과 비교를 좀 해서 외모에선 크게 달라진 점이 없습니다. 군 생활에 대한 이야기 어떻게 전하던가요?
네, 송중기 씨는 군 생활에 대해서 일단 힘든 점은 정말 솔직히 별로 없었다라고 운을 뗐는데요. 이어 강원도 고성이라는 곳을 태어나서 처음 와봤다. 이렇게 최전방에서 장병들이 고생하고 있는 줄은 이번에 처음 알았다면서 최전방에서 복무한 것이 배우를 떠나서 인생에서 좋은 경험이 될 것 같다. 배우고 가는 게 많다고 언급했습니다. 어, 군에 있으면서 삼십 대가 된 송중기 씨는 어, 우리는 늙어가는데 오빠는 그대로다라는 팬들의 말에 저 많이 늙었어요 라고 말해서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는데요. 아, 송중기 씨는 일단은 산 위에서 지내다 보니까 공기가 좋고 또 아침에 일어나서 뛰고 운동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얼굴도 체력도 좋아진 것 같다. 또 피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화장품을 많이 바르다 보니까 괜찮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네, 송중기 씨 또 이광수 씨랑 굉장히 친분이 남다른데요. 저녁 인사 자리에서 유난히 이광수 씨를 여러 번 거론해서 화제가 됐죠.
네, 그렇습니다. 송중기 씨는 이날 취재진과 만난 자리에서 어떤 걸그룹이 가장 큰 힘이 됐냐라는 질문에 걸그룹은 잘 모른다.
하나하나가 좀 진짜 큰 힘이 됐던 것 같아요. 어, 정말로 감사드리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팬분들께는 길게 말씀드릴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음.
이광수가 가장 큰 힘이 됐다며 이광수가 한번 면회 온 적이 있었는데 생색을 내서 반갑지는 않더라라고 말해서 이광수와 절친임을 우회적으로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냥 제가 앞으로 이제 좋은 모습 보여드리면 그게 제가 제 마음 편한
또 내가 런닝맨 초창기 멤버라서 정이 많이 간다. 군대에서도 런닝맨을 빼놓지 않고 봤다. 그러나 이광수가 멤버로 있어서 한번 생각해봐야겠다. 물론 농담이다라고 너스레를 떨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송중기는 군대에 있으면서 매니저들과 회사 직원이 가장 생각나더라. 가족, 친구들, 그리고 이광수가 보고 싶었다라고 또다시 이광수를 언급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예, 사실 과거에는 남자 스타들이 조금 군을 기피하는 경향이 없지 않았습니다. 현역 복무로 이 송중기 씨가 일 년 이상 동안 대중과 떨어져 지냈지만은 이 송중기 씨의 모습이 굉장히 낯설지 않은 것으로 볼 때 군대는 더 이상 연예인들의 무덤이 아니다, 이런 걸 좀 입증하지 않았나 싶은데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사실 앞서 송중기는 연예병사제도 전면 폐지 후에 연예인 최초로 현역 입대한 바 있는데요. 드라마 착한 남자, 영화 늑대소년 등을 연달아 히트시킨 후에 전성기 시절에 군에 입대를 했지만 주가는 오히려 상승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송중기는 지난 팔월 입대 당시에 휴대전화, 아웃도어, 화장품 등 광고 계약만 무려 열 편 이상 한 것으로 전해졌고요. 편당 오억 원 정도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보호 본능을 자극했던 그런 외모와는 달리 군입대 후 송중기는 고강도 훈련으로 유명한 수색대대에서 군 생활을 보내서 많은 이들의 칭찬을 또 받기도 했고요. 어, 이에 군복무 중에도 재계약이 성사되면서 어마어마한 광고 수익을 얻은 것으로도 알려졌습니다. 적어도 탑스타에게는 군대가 더 이상 사회와의 고립만을 안겨다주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준 사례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가장 궁금한 것은 아무래도 향후 행보가 아닐까 싶습니다. 송중기 씨 앞으로 배우로서의 계획은 어떻게 알려지고 있습니까?
네, 송중기는 지난 이천십삼 년 팔월 현역으로 입대한 후에 이십일 개월간의 군 생활 후 사회로 복귀했고 배우 생활을 이어가게 됐는데요. 복귀작으로 김은숙 작가의 드라마 태양의 후예를 선택했고 제대 전 일찌감치 복귀 작품을 확정 지었기 때문에 더욱더 완성도 높은 연기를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 영화 권법 출연설이 돌기도 했는데요. 이는 사실 무근으로 전해지고 있고요. 꾸준히 다양한 시나리오들이 건너오고 있어서 태양의 후예 촬영 스케줄을 고려해서 영화도 결정할 계획입니다. 아, 그리고 공식적으로 팬들을 만날 수 있는 팬미팅 자리는 아직 미정인 상태고요. 드라마 태양의 후예는 하반기 방송을 목표로 빠르면 네 달 중에 첫 촬영에 돌입하고 전개상 상당 부분, 어, 해외 로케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송중기의 바쁜 일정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생방송 스타뉴스 김묘성이었습니다.
옷을 이렇게 맞춰 입고 오셨더라고요.